진주대첩광장이 완공을 한 달여 앞두고 있습니다. 기본계획 수립 이후 17년 만인데 어떤 모습으로 변해 있을지 미리 만나봅니다. 진주대첩광장 조성 사업에는 막대한 예산과 기간이 소요됐습니다. 기대했던 원도심 상권과의 연계, 인접한 진주성과의 조화, 보행자 접근성 문제 등도 관심의 초점입니다. 선박을 통해 해상 마약 밀수 적발 건수가 급증했습니다. 서부 경남 바다를 통한 마약 밀수 적발 사례는 아직 없지만 사천 해경에 검거되는 마약 사범이 늘고 있는 만큼 해경 산하 전담 인력을 확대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연일 폭염이 이어지면서 고온과 습도에 취약한 리튬 배터리 화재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해졌습니다. 화재 시 단시간에 급격한 열폭주가 일어나고 진화도 힘든 만큼 사전 예방이 중요합니다. 투명 페트병 별도 분리 배출이 시행된 지 3년이 지났지만 현장에선 여전히 잘 지켜지지 않습니다. 최근 산청군은 투명 페트병 분리배출 자판기를 설치했는데 효과를 볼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SCS 뉴스인타임 시작합니다.
진주의 역사성을 재정립하고 국난 극복 현장을 관광자원화해 원도심 활성화 또한 도모하겠다는 진주대첩광장 조성 사업. 사업이 본격화된 지 2년 6개월이 지났는데요. 드디어 완공을 한 달여 앞두고 있습니다.
진주시는 이곳을 역사문화 공간뿐만 아니라 다양한 축제와 공연이 열리는 복합 공간으로 조성한다는 계획입니다. 김동혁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 2007년 타당성 조사와 기본계획 수립 이후 17년 만에 준공을 앞두고 있는 진주대첩광장 조성 사업. 대지 면적은 19,000여 제곱미터로 보상비 600억 원을 포함해 총 940억 원이 투입됐습니다. 사업 초기 토지 보상은 물론이고 광장을 어떻게 만들지를 놓고 의견이 엇갈리며 순탄치 않은 사업 진행이 예고되기도 했습니다. 2007년 기본계획 수립 이후 기존의 장어거리였던 이곳의 건물 철거, 토지 보상에만 약 10년이 걸렸습니다. 여기에 고려시대 토성과 조선시대 석성, 통일신라 배수로까지 발견되면서 사업 계획은 크고 작은 변화를 겪었습니다. 우선 광장엔 원도심 주차난 해결을 위해 149명 규모의 지하 주차장이 조성됩니다. 광장 중앙 도로엔 시민의 각인 문구가 새겨진 바닥재가 설치됩니다.
개수는 총 1,592개, 진주대첩 승전 연도를 기념한 겁니다. 흙으로 덮인 고려시대 토성터 위엔 그 모습을 재현한 인공물이 들어섭니다. 다만 조선시대 석성의 경우 발굴 당시 높이 6.5m 중 2.5m가 원형 그대로 공개됩니다. 광장 서북쪽엔 관람객 400명을 수용할 수 있는 공원 지원시설이, 동북쪽엔 소규모 공연장이 들어섭니다. 역사공원 내엔 느티나무와 팽나무, 소나무 등 진주성 대표 수목들뿐 아니라 향후 여러 관목과 꽃들이 식재될 예정입니다. 광장의 테마는 가칭 일어서는 땅. 국난을 극복하고 일어난 진주정신의 흔적을 기억하는 공간을 조성한다는 계획입니다.
민관이 힘을 합쳐서 국난을 극복하기 위한 분연히 일어선 그런 어떤 애국 충절의 땅을 조금 의미를 담았다 하는 그런 부분들이 있고, 이 장소가 우리가 누릴 수 있는 역사적 흔적을 기억하고 또 발현할 수 있는 그런 문화적인 풍경이 되었으면 좋겠다고.
17년이라는 긴 세월 끝에 선보이는 진주대첩 광장. 시가 당장 올해 유등축제부터 광장을 활용한다는 계획을 밝힌 가운데 시민 기대에 부응하는 공간으로 자리 잡을지 기대가 모아집니다. SCS 김동엽입니다.
앞서 보신 것처럼 진주대첩광장 조성 사업은 막대한 예산과 사업 기간이 소요된 만큼 많은 지역민들의 관심을 모아왔는데요.
광장의 역사문화적 가치와 원도심 상권과의 연계, 인접한 진주성과의 조화 문제 등은 앞으로 어떻게 되는 것인지 하준 기자가 살펴봤습니다.
진주대첩 광장 조성의 핵심 목적은 크게 진주의 역사문화 도시적 가치 재정립과 침체된 주변 구도심의 활성화에 있습니다. 먼저 광장의 역사문화적 측면을 살펴보면 이곳 부지에선 통일신라 배수로와 고려 토성, 조선 석성, 석축과 우물 등 유구가 다수 발견됐었습니다. 이 가운데 외성벽 흔적은 노출 비율은 적지만 원형을 만나볼 수 있어 지역 향토사학계에서 제기되어온 진주성 원형 복원 필요성에 조금이나마 부합했다는 평가. 향후엔 진주대첩 광장의 사적지 지정 추진도 이뤄질 전망입니다.
현재 진주 대첩광장 역사공원입니다. 향후에 사적지로 지정을 하고 향후에도 문화재가 훼손되지 않고 우리 시민과 관람객들이 잘 볼 수 있도록 유지관리에 만전을 기하겠습니다.
지하 주차장의 경우 당초 계획이었던 400여 면에서 149면으로 규모는 축소됐지만 원도심 주차난 해소에는 어느 정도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진주시는 주변 도로 확장 등 향후 진주대첩 광장의 접근성을 보다 높이겠다는 계획입니다.
단 지하주차장과 5차선 확장이 진행 중인 광장 주변 차도 등 운전자 편의성은 높은 반면 보행자에 대한 배려는 다소 부족하다는 지적도 있습니다.
관광객들, 시민들이 얼마나 더 잘 원활하게 다닐 수 있을 것인가가 고민의 핵심이어야 되는 거죠. 지금처럼 도로를 확장해서 사람이 다닐 수 없는 상태로 만들어 버리는 건 진주성과 진주성 대척광장을 더욱 고립시키는 거고 더 활용도를 더욱 떨어뜨리는 거예요.
진주시는 진주성 촉선문 쪽 도로인 농계로의 차량 통행량이 하루 최대 3만 대에 이르러 인도를 확장하는 문제에 대해선 검토가 필요하다는 설명. 또 기대를 모았던 광장과 중앙지하도 상가 간 연결의 경우 진주교 사거리 일대의 건물 보상 문제와 상하수도 등 장애물로 인해 당초 계획보다 늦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이 밖에 공원 지원시설과 나무가 진주성의 경관을 가린다는 지적에 대해선 건물 높이를 성벽보다 4m가량 낮게 지었으며 수목 식재를 진주성과 어우러지도록 신경 쓰겠다고 밝혔습니다. SCS 하주입니다.
우주항공청이 하반기 임기제 공무원 채용에 들어갔습니다. 이번 채용 대상은 31개 직위 총 65명입니다. 원서 접수는 8월 13일부터 19일까지며 9월 면접을 거쳐 최종 합격자를 발표할 예정입니다. 우주항공청 임기제 공무원은 기존 공무원과 달리 보수와 파견, 겸직 등에서 특례가 적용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우주항공청이나 나라일터 누리집을 참고하면 됩니다. 진주시가 행정안전부로부터 특별교부세 28억 원을 확보했습니다. 진주시는 확보한 재정으로 통행 우선권이 불명확해 교통사고가 빈번한 지편 사촌 사거리에 회전교차로를 설치하기로 했습니다. 이 밖에 진주 종합경기장 트랙 보수와 새별이 급경사지 정비공사 등 모두 6개 사업을 추진한다는 계획입니다. 리튬 배터리는 우리 일상 속 다양한 전자기기에 폭넓게 쓰입니다. 하지만 불이 날 경우 순식간에 1000도까지 오르는 위험한 물질이기도 한데요. 특히 폭염으로 온도가 높은 요즘 각별한 주의가 요구됩니다. 김현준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해 7월 한 전기차 트럭이 진주시 초전동에서 교통사고로 견인되던 중 배터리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사람이 탑승하지 않아 인명피해는 없었지만 소방 인력 30여 명이 투입돼 5시간 넘게 냉각 조치를 진행해야 했습니다. 최근에는 사천 곤양면 공동주택에서 불이 났는데 전동 킥보드 배터리에서 시작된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다행히 인명피해는 없었지만 아찔했던 화재였습니다. 전동 킥보드, 전기차부터 스마트폰까지 일상생활 속 광범위하게 쓰이는 리튬 배터리. 경남의 경우 지난해 전기차 등록 대수가 2022년 대비 59% 넘게 증가하며 그 활용도가 높아지고 있는데 관련 화재 위험도 자연스레 커지고 있습니다.
리튬 배터리는 불이 날 경우 온도가 단시간에 1000도까지 오르는 열폭주 현상이 일어나 위험도가 높은 물질. 특히 고온과 습도에 취약한 특성상 30도를 웃도는 최근의 폭염은 화재 빈도를 높일 수 있는 만큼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리튬 배터리는 열 충격 등에 의해 화재나 폭발이 일어나는데 무덥고 습한 여름철에는 더욱 위험성이 높아집니다. 화재 인지 즉시 안전한 곳으로 차량을 이동하여.
관련 업체의 경우도 마찬가지, 자칫 큰 인명피해로 이어질 수 있어 꼼꼼한 대책 수립은 필수입니다. 리튬 전지 관련 업체에서는 공장 내부 대피로를 확보하고 근로자 교육을 반복적으로 실시해야 합니다. 무엇보다도 금속 화재용 소화기를 배치하는 등 예방이 중요합니다. 현재 경남에는 진주 충무공동의 음극재 제조업체를 포함해 축전지와 배터리 관련 제조 공장 23개소가 있습니다. 현재 금속 화재용으로 도입되고 있는 D형 소화기가 리튬 전지에게는 최적의 선택지가 아닌 만큼 관련 연구와 제도 마련도 필요합니다.
리튬이온 전지 같은 경우에는 그 안에 전지 구조가 리튬 금속만 있는 게 아니라 다른 뭐 여러 가지 요소들이 있기 때문에.
한편 경남도는 폐배터리 재활용 업체와 관련해 4주간의 실태 조사를 진행해 화재를 예방하겠다고 밝혔습니다. SCS 김현준입니다.
지역 곳곳에서 마약 관련 사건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이 선박을 통한 해상 마약 밀수 적발은 지난 7년 새 약 18배 폭증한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마약 관련 범죄를 막기 위해 해경의 역할이 강조되고 있습니다. 보도에 김상혁 기자입니다.
최근 수개월 사이 마약을 이용한 사기 도박 일당이 검거됐고 한 숙박업소에선 마약 투여로 여성이 숨진 채 발견되기도 했습니다. 서부 경남 지역 곳곳에서 마약 관련 범죄가 잇따랐습니다. 우리 일상 속으로 마약이 침투한 겁니다. 마약 밀수 건수도 실제 증가 추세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2024년 상반기 마약 밀수 단속 동향을 간단히 정리하면 정부 차원의 고강도 마약 범죄 단속 대책에도 불구하고 마약 밀수는 여전히 증가하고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국제 마약 범죄 조직에 대한 마약 밀수 시도 역시 계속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특히 해상을 통한 마약 밀반입의 경우 한 번에 대량으로 유입될 수 있어 피해를 미칠 우려가 더욱 큽니다. 지난 2017년 60건 정도였던 해상 마약 밀수는 지난해 1,072건으로 늘어나며 18배 가까이 폭증했습니다. 같은 기간 밀수 적발 인원도 12배가 넘게 늘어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이처럼 선박을 통한 마약 밀수가 늘어나며 해양경찰의 역할이 대두되고 있습니다. 서부경남 지역의 바다는 지난 2022년 개서한 사천 해경이 맡고 있는 상황. 우리 지역 바다에서는 아직 마약 밀수가 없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관내에서 발생한 마약 밀수는 현재까지는 없습니다. 하지만 해상을 통한 마약 밀수는 언제든 발생할 수 있다는 경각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저희가 저희 관내 취약지를 중심으로 매년 집중 점검을 실시하고 있고.
다만 마약 사범은 계속해서 발생하는 중입니다. 사천해경 개서 이후 지난 2022년에는 8건, 지난해에는 16건, 19명의 마약 사범을 사천해경이 검거했습니다. 이처럼 마약을 막는데 해경의 역할이 강조되는 반면 해경에는 정작 마약 전담 인원이 너무 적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경찰 출신 국회의원인 서천호 의원은 전국 해양경찰청 마약 전담 인력 86명 가운데 실제 해경의 전담 인원은 26명에 불과하다고 꼬집었습니다. 사천 해경을 산하로 둔 남해지방 해양경찰청에도 마약 전담 인원은 5명 수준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해상 마약 밀반입은 국민의 안전과 국가 안보에 심각한 위협이 되는 상황까지 전개되고 있습니다. 해양경찰청 등 관련 부청에서는 해상 마약 밀반입 등을 예방하고 대응할 마약 수사 인력과 조직을 조속히 보강해야 될.
지역 곳곳에서 잇따라 발생하고 있는 마약 관련 사건들. 이를 해상에서부터 막기 위한 노력이 이어지는 가운데 마약 전담 인력 확충으로 지역민의 안전을 지킬 수 있는 방안 마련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SCS 김상엽입니다.
투명 페트병 별도 분리 배출이 시행된 지 어느덧 3년이 넘었습니다. 수거된 페트병의 대부분이 바로 재활용하기 힘든 상태로 배출돼 인력과 시간이 많이 소요되고 있는데요. 최근 산청군은 투명 페트병 분리배출 자판기를 설치했습니다. 정성희 기자의 보도입니다.
폐기물 처리장에서 작업자들이 분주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페트병을 색상별로 분류하고 라벨이 있는 경우 제거 작업을 거칩니다. 재활용품으로 수거된 페트병은 많지만 바로 재활용이 가능한 비율은 소수에 불과합니다.
전체 수거하는 양에서 한 20% 정도는 바로 재활용 가능한 그런 완제품으로 들어오고, 나머지는 거의 다 우리 손을 거쳐 가지고 내변을 다 제거하고 이제 선별해서 이제 압축을 합니다.
이런 가운데 산청군이 투명 페트병의 재활용률을 높이기 위해 투명 페트병 수거 자판기를 설치했습니다. 자판기는 라벨이 부착된 페트병 등을 분류해 재활용할 수 없는 투명 페트병은 수거하지 않습니다. 모바일 앱을 설치한 뒤 페트병을 배출하면 한 개에 10원에 해당하는 10포인트가 적립됩니다. 2000포인트 이상 쌓이면 돈으로 환급받을 수 있습니다.
이 자판기를 설치하고 우리 또 상인들도 관심도가 높습니다. 왜냐하면 또 이게 부가적으로 수입도 좀 생기니까 여기에 관심들이 많습니다. 이게 또 환경보호도 되는 거고.
산청시장 주차장 외에도 신안면과 시천면에 투명 페트병 자판기가 설치됐습니다.
올바르게 배출하지 않으면 탄소 배출량도 많아서 환경에 좋지 않은 투명 페트병 제품들이 많습니다. 투명 페트병 배출을 올바르게 홍보하고 쉽고 간편하게 배출하여서 회수율도 높이고자 이번 투명 페트병 자판기를 설치하게 되었습니다.
분류 과정을 간소화한 투명 페트병 자판기가 재활용률을 얼마나 높일 수 있을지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 SCS 정성입니다.
사천시가 착한 가격 업소 이용을 장려하기 위해 8월 1일부터 배달료를 지원합니다. 배달료 지원은 행정안전부와 업무 협약을 한 배달의 민족, 요기요, 쿠팡이츠 등 배달앱 이용자에게 건당 2,000원 할인 쿠폰을 지원합니다. 지원 기간은 8월 1일부터 예산이 소진될 때까지입니다. 착한 가격 업소는 시중 평균보다 저렴한 가격으로 양질의 서비스를 제공하는 업소며 사천시에는 7월 기준 28곳이 있습니다. 착한 가격 업소 정보는 사천시 누리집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산청 진주 상생발전 실무협의회가 열렸습니다. 이번 19차 협의회에서 두 기관은 오는 9월 10억 원 규모 산청진주 상생상품권 2차 공동 발행을 협약했습니다. 이 밖에 진양호 생태계 교란 동식물 공동 퇴치 사업을 비롯한 공동사업 추진 상황을 공유하고 향후 사업 계획을 논의했습니다.
진주세무서 신민섭 신임서장이 지난 29일 취임했습니다. 경기도 평택 출신인 신 서장은 행정고시 53회로 공직을 시작했습니다. 동대구 세무서 운영지원과장을 시작으로 국세청 기획조정관실, 서울청 조사국 등을 거쳐 진주세무서장으로 자리를 옮겼습니다. 신 서장은 취임식에서 내실 있고 효율적인 세정과 공정하고 정의로운 세정, 따뜻하게 감싸는 세정을 강조했습니다. 31일 진주시청 문화강좌실에서 진주시 여름방학 행정인턴사업 참여 학생 대상 우수시책 제안자 시상식과 발표회가 열렸습니다. 총 60건의 시책이 제안됐으며 정태성 학생의 진주시 농특산물을 활용한 베이커리 상품 공모 사업이 최우수상을 받았습니다. 이 밖에 진주시 무인 자원회수기 설치 방안과 일자리 창출을 위한 무료 공유 오피스 등 아이디어가 우수시책으로 선정됐습니다.
8월 1일부터 모바일 하동사랑 상품권 사용 시 결제액의 5% 캐시백이 추가로 지급됩니다. 하동군은 모바일 하동사랑 상품권 구매 시 적용되던 10% 선 할인에 더해 5% 캐시백을 추가 지급한다고 밝혔습니다. 청년 대표자 착한 가격 업소 가맹점이나 전통시장 내 가맹점에서 모바일 하동사랑 상품권을 사용하면 결제액의 5%를 다음 달에 상품권으로 돌려주는 방식입니다. 사업은 예산 소진 시까지 진행됩니다.
키워드로 보는 생활 날씨입니다. 연일 폭염특보가 발효되며 무더위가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한낮 기온도 높고 열대야까지 지속되면서 불쾌지수도 매우 높겠는데요. 식중독 지수도 매우 높아서 음식 위생에 신경 써주시고 조리 후 4시간 이상 경과한 음식은 각별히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자세한 지역별 날씨 살펴보겠습니다. 서부 경남 지역 종일 맑은 하늘 보이며 더위가 계속되겠는데요. 아침 최저기온은 사천 25도, 하동 24도로 출발해 한낮에는 31도에서 35도 분포 보이겠습니다. 전국 날씨입니다. 서울과 광주는 종일 흐린 하늘 보이면서도 한낮 기온은 매우 높겠는데요. 아침 최저기온은 세종 25도, 부산 26도로 출발하겠고 서울의 한낮 최고기온은 33도 예상됩니다. 남해 동부 앞바다는 종일 맑겠는데요. 물결과 바람은 화창한 날씨와 같이 모두 잔잔하겠습니다. 이어서 삼천포 기준 조석표 살펴보겠습니다. 물때는 내물, 만조 시각은 저녁 7시 37분, 간조 시각은 낮 12시 43분 예상됩니다. 사천공항 날씨 정보입니다. 목요일 오전 9시 기준 하늘에 구름 조금 보이겠는데요. 우리 지역에서 서울 김포로 가는 첫 번째 항공편은 오전 11시 20분 예정돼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사천공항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삼천포 여객 운항 정보입니다. 목요일 삼천포에서 제주도로 가는 배는 밤 11시 50분에 출발하겠습니다. 주간 날씨입니다. 주말과 함께 다음 주까지도 맑은 날씨는 지속되겠습니다. 한낮 최고 기온이 35도까지 치솟는 등 고온이 계속됨에 따라 온열 질환 발생하지 않도록 건강관리 잘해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기상정보였습니다.
최근 길었던 장마가 끝이 나고 폭염, 열대야 등 무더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장마 후 고온다습한 환경은 병해충 발생을 증가시켜 과수재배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특히 포도, 복숭아, 자두 등에서는 탄저병, 갈색무늬병, 노균병 등이, 그리고 키위에서는 점무늬병, 역병 등의 병 발생이 우려가 되며 나방류, 응애류 등의 해충 발생 또한 극심해질 것으로 예상이 되어 철저한 방제를 통해 피해를 최소화해야 합니다. 해충 발생 시에는 즉각적인 약제 살포를 통해 초기에 개체 확산을 억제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며, 병 발생 시에는 병에 걸린 가지, 잎, 열매 등은 즉시 제거해주고 살균제를 살포하여 2차 감염에 의한 추가적인 피해를 예방해야 합니다. 무더운 여름철 과수에서 병해충 피해 발생을 최소화하기 위해 시기적절한 방제 조치를 당부드립니다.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